우리 다 같이 사도신경하심으로써 오늘 영상 묵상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 날 위하여 오시었네. 내 모든 죄 사하시려고 십자가 지셨으나 다시 사셨네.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주 안에서 거듭난 우리 기뻐하며 찬양하리. 가슴 속에 넘치는 확신 우리의 가는 길에 소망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선한 싸움 다 마친 후에 우리 주님 뵈오리라. 사망 권세 다 물리치고 주님이 다스리니 영광 넘치네. 살아계신 주 나의 참된 소망 두려움이 사라지네. 사랑의 주님 갈 길 인도하니 내 모든 삶의 기쁨 늘 충만하네.
오늘 주님께서 허락하신 새로운 이 하루 수요일, 주님의 은총 가득 임하시는 복된 하루, 성령님께서 선히 인도하시는 은혜 풍성한 하루 되심을 축원드립니다. 오늘 함께 나눌 묵상의 주제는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이십니다. 지난주 목요일 묵상의 주제가 나는 세상의 빛이다. 그리고 지난주 금요일 묵상의 주제가 나는 선한 목자이니라. 이 연장선상에서 예수님께서 스스로 말씀하신 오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이것은 요한복음에 나타난 말씀이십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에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제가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이 말씀에 근거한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묵상입니다. 이 말씀에 근거해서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묵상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사람들은 우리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이 부활이라는 주제는 기독교 역사상 가장 많이 공격받고 비판받고 조롱받은 말씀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과학적으로, 상식적으로, 또 우리 삶의 경험 가운데 이 부활이라는 것이 믿어지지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빌리 그래함 목사님은 왜 사람들은 우리가 죽음에서 다시 살아날 수 없다고 말하는 것일까요? 여기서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뭐냐면, 성경 말씀에 분명히 예수님께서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라고 말씀하셨는데, 근데 사람들이 그거 안 믿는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왜? 과학적으로 안 맞으니까, 상식적으로 안 맞으니까. 그러면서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한 가지 예를 듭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태어나는 것과 죽음에서 다시 살아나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어렵겠습니까? 문제제기를 합니다. 사람이 태어난다는 걸 한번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사람이 태어난다. 한 생명이 창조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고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는 것.
살아있던 생명이 죽음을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 죽은 생명이 다시 살아나는 것. 여기서 뭐가 더 어렵겠느냐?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이 질문 내용이 뭐냐면, 새로운 생명, 아기가 태어난다는 것은 무, 아무것도 없는 곳에서, 물론 뭐 이제 의학적으로 뭐가 있고 뭐가 있고 생각할 수 있죠. 그렇지만 우리가 직관적으로 생각할 때 없던 생명이 생겨나는 거예요. 그게 아이가 태어나는 거예요. 근데 부활이라는 것은 있던 생명이 죽었지만 그래도 거기에 물체가 있고 거기에 생명이 있었던 흔적이 있고 그것이 다시 살아나는 거예요. 그렇다면 뭐가 더 어렵겠냐? 이렇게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당신은 아기가 태어나는 과정을 지켜본 적이 있습니까? 나는 내 막내가 태어나는 것을 줄곧 지켜보았습니다. 의사는 기독교인이 아니었지만 나에게 이런 장면을 본 후에 누가 무신론을 고집할 수 있겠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아기의 탄생 과정을 머리에 그려보십시오. 그 아기가 하나님의 손 안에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 조그만 아이에게도 영혼이 있습니다. 아기가 태어나는 것을 비유로 듭니다. 오, 아기가 태어나네? 이렇게 그냥 생각하지 말고 한번 깊게 곰곰이 생각해 보자는 거예요. 이것은 정말 신비로운 일입니다. 이것은 정말 경이로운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생명을 창조하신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까? 이것은 정말 생명의 신비예요. 물론 과학적으로 많은 것들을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하지요. 하지만 근원적으로 더 깊게 들어가면 여전히 그것은, 여전히 그것은 경이로운 일이고 그리고 신비로운 일입니다. 무엇보다도 그 아이에게 영혼이 있다고 빌리 그래함 목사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믿음이에요. 그 아이에게 영혼이 이미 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아기가 태어나는 것이 정말 없던 생명이 다시 태어나는 것인데, 그렇다면 부활도, 부활도 우리는 잘 모르지만 정말 신비와 경이의 그 영역에서 부활은 분명히 가능하다. 왜? 하나님이 하신 일이니까. 생명이 태어나게 하는 것도 하나님이 하신 일이라면 죽었던 생명이 다시 부활시키는 거 하나님께서 그거 못 하시겠느냐? 바로 그 말씀을 빌리 그래함 목사님이 하고 있는 것입니다. 무엇보다도 부활이 있다고 분명히 성경 말씀에 가르치고 있어요. 그런데 우리가 그것을 안 믿거나 믿기 어려워할 뿐이지요. 바로 그 부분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제가 계속 읽어보겠습니다. 나는 믿습니다. 빌리 그래함 목사님의 고백입니다. 나는 믿습니다. 나는 죽은 후에 다시 일어나고 다시 부활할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그렇게 하시는지 나는 모릅니다. 죽은 후에 다시 일어난 내 모습이 어떻게 될지 나는 모릅니다. 하지만 나는 그날을 기다립니다. 우리는 분명히 말씀을 들었습니다. 성경 말씀에 부활이 있을 것이라고. 오래전에 죽었던 사람들까지도 죽음을 떨치고 일어날 것이라고. 그래서 나는 부활을 믿습니다. 생명이 신비의 영역입니다. 그렇다면 부활도 신비의 영역입니다. 생명이 태어나는 것은 우리가 늘상 보고 있어요. 우리 주변에서 늘상 우리가 이야기를 듣고 있습니다. 그런데 곰곰이 생각하면 그것이 정말 엄청난 경이와 신비의 영역에서 우리가 알 수 없는 영역에서 이루어지듯이 부활 역시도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 없고 경이와 신비의 영역이지만 그것은 분명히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생명이 태어난 것을 우리가 보고 그리고 우리가 경험을 하기에 그것은 믿는 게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부활은 그것을 한 번도 본 사람이 없고 과학적으로 증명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려워지는 거죠. 그래서 부활은 믿음의 영역입니다. 내가 믿는다. 이것이 바로 우리 기독교 신앙의 중요한 한 부분입니다. 그래서 부활은 믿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만이 가질 수 있는 신앙의 고백입니다. 그럼 부활 이후, 부활 이후는 어떻게 될 것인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부활 이후에 우리는 예수님을 만날 것입니다. 우리가 죽을 때 그때부터 부활의 순간까지 그 시간은 순식간에 지나갈 것이라고 믿습니다. 그때 우리는 예수님의 품 안에 있을 것입니다. 우리에게 이보다 더 큰 희망이 또 있을까요? 부활의 의미가 뭐냐? 부활한 다음에 우리가 예수님을 만날 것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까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하나님이 어떻게 부활을 역사하시는지 나는 모른다. 죽은 후에 다시 일어난 내 모습이 어떻게 될지도 모른다. 나는 하지만 그날을 기다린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서 그렇게 말씀하시니까 나는 그것을 믿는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저도 부활을 믿습니다. 왜냐하면 성경 말씀에서 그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한때는 부활을 우리가 준비해야 되니까 반드시 매장을 해야 된다. 아, 이런 부분이 있었어요. 그래서 기독교는 초기에 반드시 매장을 고집하였습니다. 그런데 그렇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신비 가운데 하나님의 영역에서 일하시는 하나님께서 사람이 매장을 했던, 화장을 했던, 수목장을 했던 그거 아무 상관이 없어요. 왜냐하면 죽었던 생명을 다시 일으켜 살리시는 그 역사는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이런 물리학적인 그리고 시공간적인 상식과 우리가 알고 있는 과학의 범주를 초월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나는 모른다. 부활한 다음에 내 모습이 어떤 것일지, 그리고 그 과정이 어떤 것인지 나는 모른다. 우리 모두 모릅니다. 그래서 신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영역입니다. 중요한 것은 부활은 성경 말씀에서 증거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믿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부활의 이후, 그것은 빌리 그래함 목사님께서 우리는 함께 예수님을 만날 것이다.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 있을 것이다. 천국에서. 이것이 바로 부활의 참 소망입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부활의 참 소망의 첫 열매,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할 부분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가 죽음 이후에 우리의 영혼은 곧바로 주님과 함께 있게 됩니다. 죽음 이후에 우리가 지금까지 보아왔던 성경 말씀이나 또 천로역정이나 보면 죽음의 강을 건넌 이후에 우리가 다시 변화하는 모습으로, 즉 영혼의 모습으로 우리가 주님을 만나게 됩니다. 그래서 영생은 죽어도 살겠고 죽음 그 순간부터 영생의 시간은 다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것이 우리의 영혼입니다. 그럼 죽은 우리의 몸이 다시 부활한다는 것은, 죽은 우리의 몸이 다시 부활한다는 것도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물리학이나 과학적인 그런 차원이나 그런 세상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가 없습니다. 부활한 몸이 다시 살아난 것, 그것을 가리켜 우리는 영체라고 합니다. 우리 육신의 몸은 육체라고 해요. 부활한 몸은 영체라고 합니다. 근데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이후에 부활하신 이전과는 달라요. 부활하신 이전에는 우리처럼 한 곳에 한 자리에만 계실 수 있었고 그러셨어요. 근데 부활하신 이후에는 한 번에 여러 곳에 나타나시기도 했고 또 공간이 갑자기 여기 계시다 갑자기 또 어디 다른 곳에서 나타나시기도 했어요. 즉 부활하신 이후에는 시간과 공간과 물리학적인 그러한 법칙의 제약을 전혀 받지 않으셨습니다. 왜냐하면 영체, 영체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육체와 영체의 차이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우리는 잘 모릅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그것은 역시 부활을 하였지만 우리의 육신이 돼 그것은 영체이기 때문에 바로 이렇게 시공간과 물리학적인 제약을 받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구체적으로, 구체적으로 자세히는 우리는 더 이상 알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알려주시는 그 부분까지 알 수 있어요. 그 이후는, 그 이후는 우리의 고백입니다. 그 이후는 우리의 믿음입니다. 중요한 것은 성경 말씀. 성경 말씀에서 이렇게 증거하시니 우리가 그대로 믿는 것입니다. 영생이라는 것은, 영원한 생명은 우리의 죽음 이후부터 시작됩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믿어야 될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죽음 이후에 새로운 생명이 시작되고 우리의 죽은 육신의 부활이 이루어지는 그 이후에 다시 영체는 우리의 영혼과 결합해서 계속 여전히 여전히 하늘나라에서 예수님과 함께할 것입니다. 바로 이런 신비의 영역, 부활이요 생명이니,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이시고 영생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그 믿음 가운데 우리가 천국 소망, 천국 소망 가지고 살아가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수많은 무리들 줄지어 그분을 보기 위해 따르네. 평범한 목수이신 그분 앞에 모든 무릎이 꿇어 경배하네.
모든 문제들 하나하나 죽음까지도 힘을 잃고 생명의 근원 되신 예수 이름 앞에 모든 권세들 굴복하네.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나의 계획이 실패하고 나의 소망이 끊어질 때 삶의 주관자 되신 그분 앞에 나의 무릎을 꿇어 경배하네.
나의 삶을 그분께 맡길 때 비로소 나의 마음 평안해. 구원의 반석 되신 예수의 이름을 소리 높여 찬송하네. 예수 이름 높이세. 능력의 그 이름 예수 이름 높이세. 구원의 그 이름 예수 이름을 부르는 자, 예수 이름을 믿는 자, 예수 이름 앞에 나오는 자 복이 있도다.
제가 기도하고 주기도문으로 오늘 묵상 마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천국 소망, 영생의 소망을 허락하심을 감사합니다. 이를 위하여 예수님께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음을 감사합나이다. 우리도 천국 소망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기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 도와주시옵소서. 천국 소망으로 믿음 붙잡고 우리에게 허락하신 영생을 바라보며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자녀로서 살아갈 수 있도록 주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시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주신 죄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